티모테오가 사단의 해당 출신인지라 여러분들을 어떻게 가르치냐면, 얘가 왜 지옥에 가 있냐면 얘의 이중성이 있어. 이중성. 티모테오의 이중성은 어디서 드러나느냐? 이거야. 자, 여러분 이거 칼이에요. 칼. 칼을 이렇게 뒤로 딱 숨겨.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야. 저는 마시아우 예수님을 믿사옵니다. 예수님 유대인이세요? 아, 유대인 사랑합니다. 근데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잠깐 일로 와보시죠. 저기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유대인 같은 신화는 듣지 마라. 빡빡빡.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티모테오의 이중성. 아, 티모테오의 악한 개념은 뭐냐면 유다 지파의 예슈아님을 믿는다면서 예슈아님이 12지파를 사랑한 것과 같이 12지파를 위해서 희생을 하셨는데 티모테오는 예슈아를 믿는다고 해놓고 예슈아의 유대인 신화를 거부했어요. 이 예슈아의 신화를 거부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냐면 예슈아를 하나님께서 보냈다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 마태 1장 1절부터 아담 때부터 예슈아 때까지의 계보를 풀거든요. 그러면 이 계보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볼 필요 없다. 그러면 우리는 이자가 뭐를 했다는 게 입증이 되는 건 줄 아세요? 예슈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슈아를 믿으라고 해놓고 예슈아 계보를 보지 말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대인 신화 족보를 보지 말라고 한 거야. 이게 어떻게 느껴지세요? 저는 이런 걸 보고 사이코패스라고 해요. 다른 말로 소시오패스. 얼마나 사악한지. 사람이 말이에요. 앞에서 착하고 뒤에서 칼질할 잘하는 게 동아시아에서 어떤 나라인 줄 아세요? 일본이에요. 일본이 앞에서는 친절해요. 그래서 고종황제가 속은 거야, 명성황후하고. 근데 뒤에서는 어떻게 해? 사무라이하고 총잡이들 동원해가지고 명성황후 고종황제 친다고. 그렇게 착하던 애들이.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사악한 게 친일파, 두 번째로 사악한 게 친중파야, 세 번째로 사악한 게 친유럽파, 네 번째로 사악한 게 친미파. 이 개념이야. 그래서 외국 나라를 지향하는 애들이 제일 나쁜 애들이야.